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구 장의 전반부를 보게 되는데, 사사기 구 장은 팔 장의 연장선상에서 이제 보셔야 합니다. 팔 장에 드러난 이 기드온의 변질이 이스라엘과 그의 집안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쳤느냐, 바로 이게 구 장의 말씀입니다. 그는 정치적인 왕위에 오르는 것은 거절을 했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이 모아준 황금을 가지고 제사장이 입는 에봇을 만들었습니다. 입지도 못할 황금 에봇을 만들어 놓고 그가 기대했던 것은 뭐냐? 하나님과 계속 독대하는 그런 특별한 위치에 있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많은 부인을 두었습니다. 첩도 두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과의 사이에서 많은 자식도 낳았습니다. 이걸 보면 기드온이 왕이 되기는 거절했지만 실상 그의 노년의 삶은 거의 왕과 다를 것이 없는 그런 권세와 힘을 가진 인생, 누리는 인생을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기드온의 노년이 이렇게 살다가 망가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서자였던 아비멜렉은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잊어버리고 분노를 쫓아가고 욕심을 따라간 결과가 결국 망하는 것이더라. 여러분, 이게 구 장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일 절로 육 절 말씀인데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잘못된 연합입니다. 아비멜렉은 세겜 출신의 첩이 낳은 기드온의 서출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드온의 정식 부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늘 차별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겪은 이 차별에 대한 분노심, 그리고 자기 아버지 기드온이 누리고 사는 그 권력에 대한 욕심 때문에 이 아비멜렉이 큰 비극을 계획합니다. 사사기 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아버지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먼저 아비멜렉이 누구를 찾아가느냐? 그의 외가 친척을 찾아갑니다. 세겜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사람들에게 말하라고 전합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이 너희를 다스리는 것하고 한 사람, 너희의 친족인 내가 너희를 다스리는 것하고 어느 것이 낫겠는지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낫겠습니까? 둘 다 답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것은 기드온의 아들들이 아니고 아비멜렉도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근데 사탄은 항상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갈라치기를 합니다. 세상을 둘로 딱 나눠놓고 우리 보고 선택을 하게 합니다. 사람들이 여기에 미혹이 돼가지고 서로 갈라져서 계속 싸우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둘 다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답이라는 것입니다. 세겜 사람들이 누구를 선택합니까? 우리가 남이가 자신들과 피가 섞인 이 아비멜렉을 결국 선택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과 세겜이 악한 일에 하나가 되기로 연합을 한 것입니다. 세겜 사람들은 먼저 이 아비멜렉에게 돈을 줍니다. 자신들이 섬기는 바알의 묘에서 꺼낸 은 칠십 개를 거사자금으로 아비멜렉에게 주었습니다. 나쁜 짓 하는데 꼭 돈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돈을 가지고 아비멜렉이 뭐합니까? 사람을 매수합니다. 불량배들을 매수해가지고 자기 형제 칠십 명을 유인해서 한 자리에서 형제들을 전부 다 죽여버리고 자기가 왕이 됩니다. 이게 삼 절로 육 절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아비멜렉이 왜 이런 짓을 했을까요? 일차적인 원인은 기드온에게 있습니다. 기드온이 자기 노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을 잃어버린 거예요. 황금 에봇이나 만들고 많은 부인과 첩을 두는 이런 짓만 하지 않았더라도 아비멜렉은 태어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아비멜렉의 이름의 뜻이 뭐냐? 내 아버지는 왕이시다, 이런 뜻입니다. 내 아버지는 왕이시다. 이 이름을 누가 지어줬겠습니까? 기드온이 지어줬지 않았겠습니까? 기드온은 이미 왕이 아니면서 거의 왕처럼 살고 있었고 백성들이 자기를 왕으로 인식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의 이름을 내 아버지는 왕이시다, 이런 이름을 지어서 부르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권력의 맛을 보면서 자란 이 아비멜렉은 장성해서 아버지의 아들들, 자기 형제들을 다 죽이는 반란의 우두머리가 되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비멜렉의 만행은 이스라엘 사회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게 뭐냐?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왕이 없었습니다. 왕이 없었지만 어느 누구도 왕이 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무엇을 보여줬느냐? 돈으로 사람을 매수하면, 그리고 악한 자 몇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들면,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 폭력을 사용하면 얼마든지 이스라엘 안에서도 왕자리에 오를 수 있다. 이 가능성을 열어준 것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일 장에서 우리에게 십 계명을 주셨습니다. 십 계명을 주실 때 십 계명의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계명입니다. 그리고 오 계명부터 마지막 십 계명은 사람에 대한 계명입니다. 사람에 대한 첫 번째 계명으로 하나님 무슨 계명을 주셨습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여러분, 이게 오 계명입니다. 여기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질서 안으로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떤 기질이 있느냐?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기질이 있어요. 내가 최고가 되고 싶은 기질이 누구에게나 있다니까요. 이런 기질을 마귀가 누구보다도 잘합니다. 그래서 엉뚱한 데 힘을 쓰도록 계속 부추기는 것입니다. 최고가 되면 힘을 갖게 됩니다. 힘을 갖게 되면 사람들을 마음대로 부릴 수가 있으니까 자기를 하나님처럼 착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우리가 이 땅에서 오래 누릴 수 있는 길이 뭐냐? 내 안에 스스로 내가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죄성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스스로 하나님께서 내게 만들어주신 그 질서 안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질서 속으로 때로는 답답하고 때로는 피곤해도 자발적인 통제를 그 안에 들어가서 받아야 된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에게 오계명을 주신 거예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오계명에는 이런 정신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부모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일정한 나이가 될 때까지는 그 부모의 권위 아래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 세상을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지 말고 진리의 질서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들어주신 이 질서 안에 들어가서 그 질서에 순종하는 법부터 먼저 배워야 한다. 그래야지 네가 죄의 종이 되지 않을 수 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질서 안에 있으면 어떤 은혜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땅에서 네 생명이 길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이 땅에서 계속 누릴 수 있는 그 복이 바로 이 계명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근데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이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파괴시킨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자기 욕심과 자기 분노로 세겜 사람들과 결탁해가지고 그들의 돈을 받고 사람들 매수하고 그래서 칠십 명의 형제들을 폭력으로 다 죽이고 스스로 왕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 안에서 누가 힘들게 밑바닥부터 차근차근 땀 흘려 수고하고 노력해서 올라가려고 하겠습니까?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면 내가 절대 쓰지 않겠습니다. 누가 이렇게 기다리려고 하겠습니까? 돈으로 사람을 매수하기만 하면, 거짓말로 유혹하기만 하면, 힘 있는 사람 몇 명만 내 편으로 만들기만 하면 얼마든지 이 나라에서 왕이 될 수가 있는데 누가 인내하고 누가 참고 누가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누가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겠냐는 것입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반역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작은 일에 충성하며 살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큰 좌절감을 주는 그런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아비멜렉의 반역은요, 죄악의 승리였어요. 힘을 가진 자가 돈을 동원하고 폭력을 동원해서 밀어붙이면 아무리 하나님의 나라라도 우리가 엎을 수 있다, 이런 사고방식을 만들어준 악한 사례가 아비멜렉의 거사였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만만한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힘없이 지켜만 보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로 칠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이 내용이 뭐냐? 세겜 사람들을 향한 요담의 책망이 나옵니다. 요담은 칠십 명에 이르는 기드온의 아들들 중에 막내 아들이었다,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이 막내 아들이 무서운 살육의 현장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 요담이 아비멜렉의 계획을 터뜨립니다. 자, 이 요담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여호와는 완전하시다, 이런 뜻이에요. 지금 악행을 저지르는 아비멜렉은 내 아버지는 왕이시다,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던 이 사람의 계획을 무너뜨리는 사람이 요담인데, 이 요담의 이름의 뜻이 여호와는 완전하시다. 살아남은 요담은 세겜 사람들에게 한 가지 비유를 말합니다. 자, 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리매 요담이 이제 그러면서 비유를 말하는데요. 무슨 비유를 말하느냐? 하루는 숲에 있는 나무들이 자기들의 왕을 뽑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어느 나무를 우리의 왕으로 삼을까? 일 순위로 감람나무를 찾아갑니다. 감람나무에게 가서 감람나무야, 네가 우리의 왕이 되어다오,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랬더니 감람나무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나는 기름으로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해야 할 사명이 있다. 내가 어떻게 그 사명을 버리고 왕이 돼서 다른 나무들 위에 군림하겠느냐? 거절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 무화과 나무를 찾아갑니다. 무화과 나무 역시 거절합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맛있는 열매를 제공해야 할 사명을 하나님께 받았다. 내가 어떻게 그 사명을 버리고 왕이 돼서 다른 나무들 위에 우쭐거리겠느냐? 거절합니다. 그러자 이번에 어디를 찾아가느냐? 포도나무를 찾아갑니다. 포도나무도 거절합니다. 내 사명은 포도주를 만들어서 하나님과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일이 내 사명인데 내가 어떻게 그 사명을 버리고 나무들의 왕이 되겠느냐? 그러자 할 수 없이 이 나무들이 이제 누구를 찾아가느냐? 가시나무를 찾아가는데 가시나무가 뭐라고 말하느냐? 너희가 나를 왕으로 삼으려면 내 그늘에 다 피해라. 그러지 않으면 불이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비롯한 모든 나무들을 다 태워버릴 거다. 이렇게 협박을 해서 왕이 된 거예요.
요담이 이 비유를 통해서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지 않았던 것은 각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이 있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감람나무는 감람나무의 사명이 있었고, 무화과나무는 무화과나무의 사명이 있었으며, 포도나무는 포도나무의 사명이 있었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명을 찾아서 그 사명에 충성하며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왕이 되려고 하지 않았던 것이다. 그래서 나라가 분열되지 않았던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기 사명은 소홀히 하면서 경계를 넘어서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게 좋아 보이고 다른 사람들처럼 되고 싶어서 엉뚱한 데 욕심 부리는, 이게 탐욕이고 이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아비멜렉도 그랬을 거예요. 세겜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기드온의 아들들 칠십 명 전부 다 한자리에서 죽일 때만 해도 이 세상이 전부 자기 뜻대로 될 줄 알았겠지요. 근데 하나님은 그의 손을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 완벽하신 하나님은 악한 자의 손을 들어주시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요담은 세겜 사람들을 계속해서 책망했습니다. 아비멜렉과 연합한 것이 너희들에게 정말 어리석은 결정이었다. 이걸 책망했습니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고. 너희들의 연합의 의도가 뭐냐는 거예요. 그 의도가 선한 것이라면 모두에게 기쁨이 될 거다. 하지만 너희의 의도가 악하다면 너희는 서로를 불사르게 만드는 파멸의 공동체일 뿐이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열등감이 있는 사람은 같은 열등감이 있는 사람하고 잘 뭉칩니다. 어느 집단이든지 불평분자들은 불평분자들과 잘 뭉칩니다. 분노가 있는 사람은 같은 분노가 있는 사람과 금방 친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가진 분노의 힘, 불평, 불만의 힘으로 세상을 뒤집어 엎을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만만한 나라가 아닙니다. 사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많은 이유를 댔지만 그들이 뭉친 결정적인 이유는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뭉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관계는요, 절대 오래 못 가요. 십중팔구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만족의 기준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항상 이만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래 욕심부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받는 입장에서는 항상 이게 부족한 거예요. 좀 더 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돼 있습니다. 아비멜렉과 세겜을 하나로 만들었던 것은 분노와 욕심이었어요. 서로의 욕심의 이해관계가 맞았기 때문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욕심의 기준이 달랐던 거예요. 욕심의 수준이 달랐던 거예요. 그래서 서로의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서로는 서로를 요담의 예언처럼 파멸시키는 공동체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핵심이 뭐겠습니까? 세상이 아무리 영약해 보이고 세상이 아무리 똑똑해 보여도 하나님의 나라는 그 세상에 비하면 정말 바보처럼 어리석은 것처럼 보여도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삶, 그 삶은 어떤 삶이냐? 나에게 주어진 작은 일을 소명으로 여기면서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자리, 그 자리 열심히 감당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잘 섬기는 삶, 이 삶이 아름다운 삶이고 성도가 살아야 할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왜 선택했겠습니까? 겉으로 볼 때는 분명히 기드온의 피가 흐르는 하나님의 백성처럼 보였습니다. 근데 가까이 대해보니까, 이 사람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 안에 있는 것들이 자기들과 똑같은 이방의 피, 세겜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껍데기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근데 안에 들어있는 것을 확인해 보니까 세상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가 된 거예요. 그의 분노, 그의 야망, 그리고 그의 분노, 그의 야망을 이뤄내는데 아비멜렉은 정말 사악할 정도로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겜 사람들은 이 아비멜렉을 선택한 거예요.
이것은 욕심에 가득 찬 우리 사회가 영웅을 갈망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선으로 움직이는 사회가 아닙니다. 선을 말하지만, 의를 말하지만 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은 선과 의가 아닙니다. 이 세상은 철저하게 욕심을 따라 움직입니다. 자기들이 욕심을 이루는데 얼마나 기가 막히게 연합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절대 사람의 욕심대로 되지 않습니다. 오늘 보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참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사탄은 모든 이 세상의 대적자들을 결탁시킵니다. 유대 지도자들, 로마의 정부, 로마의 군대, 온 이스라엘 예루살렘 사람들 다 연합시켜서 하나님의 아들을 대적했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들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악한 자들에게 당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는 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기가 막힌 카드가 예비되어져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죄와 사망과 지옥은 모든 인간이 넘어설 수 없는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죄도 사망도 지옥도 하나님의 권세를 감당할 수 없었어요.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으로 이 모든 능력을 뛰어넘으시고 이 모든 권세를 뛰어넘으시고 하나님이 진정한 승리자이시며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부활의 능력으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고 승리하셨습니다. 세상은 여기서 지혜를 얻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여기서 교훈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 맞추는 자가 지혜자이고 여호와께 피하는 자가 복을 얻는 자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결국 승리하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께 피하는 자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자기 편으로 만드는 사람이 최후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세상의 유혹이 아무리 그럴듯해도 흔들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연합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작은 일, 평범한 일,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것에 감사하면서 주일 보내고 월요일부터는 각자 삶의 자리에 흩어져서 열심히 삶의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빛과 소금의 삶을 사는 거예요. 내게 주신 작은 삶 성실하게 감당하면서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리고 주일이 되면 다시 묵묵히 교회로 모이는 거예요. 함께 모여서 이곳에서 같이 예배하는 거예요. 한 주간 주신 은혜 감사하고, 한 주간 내가 부족했던 거 있으면 주님 앞에 고백하고, 그러면서 주의 은혜를 구하고, 또 월요일부터는 세상에 나가서 삶의 예배, 주일이 되면 또 이곳에 모여서 함께 주님을 예배. 여러분, 이 성도의 삶이 가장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형편에도 흔들리지 마시고 십자가 바라보며 하나님께 피하는, 여호와께 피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셔서 또 한 주간 세상 가운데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이 복된 삶 감당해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